여러분들 안녕, 쌍이둥이 채널의 쌍이에요. 오늘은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. 예전 때 제가 찍었죠. 아, 그리고 죄송합니다. 2편을 모르고 3편으로 바뀌었어요. 좀 처음 할 때 그게 2편인 줄 알아가지고 했거든요. 죄송합니다. 제가요 3편 진짜 진짜로 3편 만들게요. 알았죠? 아무튼 그거 싱 상극할게요. 상극 고고싱. 아, 그리고 제가 이 한 판만 하고 상극을 할 건데요. 좀 믿어주세요. 쉣. 아무튼 이제부터 상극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엄마, 어디가? 무서워. 응, 괜찮아. 응, 엄마하고 있으면 어디든가 갈 수 있어, 라이더. 얘 누구야? 엄청 무겁네. 아씨, 뛰지도 못하네, 씨. 뭐랄까? 내가 귀가 잘못 들은 거겠지? 아, 그래, 우리 아가. <gasps> 아유, 벽에 부딪히기 쉬운데. 쭈, 그래도 나 살았다. 우리 애기 살긴 살았구나. 아무튼 아무 부상이 없으니까 또 타자. 연습이라도 해야지. 으잉. 아메. 내가 몇 번씩 도와줄 테니까 너도 한번 해보렴. 무서워. 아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. 막 날라간. 그래도 나 살았다. 너무 못하는 듯. 와다다다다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. 호도. 엄마, 지금 나 어디 가는 거야? 아, 몰라. 그냥 산 등산이라고 할까? 아, 근데 유모차 타고 가면 어떡해? 아니, 라이더 타고 가면 어떡해? 라이더는 산에 갈 때도 괜찮단다. 아, 엄마, 나 죽을 뻔했어. 아니, 나 또 넘어질 뻔, 나 또 넘어질 뻔했어. 나 젤리인가? 왜 그렇게 움직이지? 젤리다, 난 젤리. 아, 응, 아니야. 노. 갔다. 한 바퀴, 두 바퀴 해주고. 빨리 가자.
쭉. 엄매, 나 사줬죠? 샀죠? 샀죠? 자, 엄마가 하는 거 보렴. 보자. 아, 저가 이 차가 있어. 내가 이 차가 있으니까 이거 할까? 아니면 어디노? 이거 할까? 이거 회전이 잘 되거든. 아, 그래도 이거 해줄게. 엄마는 안전이 더 소중해. 우리 애기 돌봐줘야 되니까. 엄마 달려! 이거 오랜만에 이 차 타네. 와다. 오이, 어이구, 우리 애기 엄마 다칠 뻔했어. 엄마 조심해. 아따. 엄마, 이건 버그야. 아무튼 난 살긴 살았어. 그 이제 알겠지, 우리 아가? 응, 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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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난 꼭 젤리 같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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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바퀴 왜 안 돌아지지? 엄매, 엄매, 지렁이 구간이다. 지렁이 구간, 지렁이 구간. 큰 지렁이 구간. 여기에서 두 바퀴요. 아, 엄마, 나 왜 죽은, 나 왜 자동차가 부서진 거야? 아, 괜찮아. 엄마는, 자동차 100개 있어. 그러면 나 지금 몇 개 있지? 90, 아, 보자. 99개? 아니다. 97개? 우와, 짱 많다. 그래, 내가 또 주문하고 있어. 우와. 이러다가 엄마 싹쓸이 다 없애겠는걸. 우잉! 아, 이제 99개. 맞네. 맞죠? 이제 100개네. 꾸이. 또, 그럼 엄마가 5개 주문한 거야? 응. 와, 진짜 이상한 타이밍이네. 그래.
연락이 삐비비비비비. 엄마, 나 또 떨어졌어. 우와, 내 사진이야. 엄마 했네. 응. 멋지다. 허덧. 이야, 난 지금 보석 먹는 것보다 그거 점수 많이 얻거나 그거 운전 잘하는 게 문제니까. 엄마야. 엄마가 엄마야 했어. 이상하네. 나도 엄마야. 아, 따라하네. 이야. 와, 따따따따. 응. 몸무게는 못 버티고 라.이.더가 부서졌습니다. 라.이.더. 난 라.이.더야. 안녕. 근데 너 너무 무겁다. 아, 또 그 소리. 헤이, 정말 부숴버릴까. 아, 미안해. 우왕, 나 살았또. 그래, 엄마도 그렇단다. 몇 번 한 적 있어. Oh my God. 야. 에이. 어떡해. 여기 어려운 구간 아니지? 엄마, 여기 쭉 달려야 되지, 엄마. 응, 잘했어. 아, 또. 엄마, 엄마, 나 100점 꼭 넣고 싶어. 90점도 한 번이라도 가고 싶은데 어떤 언니가 나 신기록 해줬잖아. 그래, 점수를 신기록을 세워주셨지. 참 고마운 분이셔. 하하하. 얍, 얍. 그리고 점프. 헛, 떴, 아, 야, 상극 끝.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 할까 말까요? 이렇게 합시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초코박사 이대로 레로 화살표입니다. 뽑기도 나왔고요. 두 개 더 뽑을 수 있네. 이건 또 뭐죠? 한번 여러분들 이걸로 플레이 해봅시다. 제가 아직 왕초보라.
엄청 길다라네. 꼭 비행기처럼! 오메야. 아무튼 제대로 해봅시다. 이거 보니까 비행기, 전투기 비행기, 애생. 아하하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저가 보여준 다른 차 있잖아요. 그걸로 한번 플레이해주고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불편할까봐 너무 기니까. 허덧 정말 끄도밖에 가지고 허덧 허덧. 너 입이 왜 그러니? 신경 쓰지 마. 아, 요즘 여러분들 근데 요즘에 감기 조심하세요. 정말로 감기를 조심하세요. 옷 두껍게 옷을 털 많은 거나 그렇게 입으시고 그렇게 하세요. 알았죠? 아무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꼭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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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그럼 여러분 안녕.